봄날 오후 31페이지. 봄날 오후 따사로운 햇볕이 내리쬐는 낮은 산등성. 홀로 피어있는 꽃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며 신비로움에 푹 빠진다. 물빛 보라꽃잎이 나비 날개를 달았다. 꽃은 명주 스카프로 장엄되고 한동안 잊고 살았던 복사꽃 피는 내동면 신율리가 생각난다. 따사로운 봄 햇살에 아름다운 꿈으로 엮어진 꽃풀. 나 홀로 선물을 받고 있다. 혼자 행복에 취해 있어도 용서할까? 꼭 바보같지. 그래, 바보면 어때? 마음이 온 우주인데.
박물관 가는 날 33페이지. 박물관 가는 날 성지내의 공원길을 혼자서 타박타박 걷는다. 꽃으로 단장한 화분이 늘어서 있고 물오른 수양버들 가지가 봄을 담은 하늘 사이로 연두색으로 하늘거린다. 산수유는 침묵으로 노란 꽃망울을 달아 봄을 전한다. 하늘에 심어진 페추니아, 펜지, 그리고 삼색 제비꽃에는 하얀 나비 한 마리 아직은 날개를 펴지 못한다. 나도 벤치에 앉았다. 온갖 초록빛 소리, 세상 소리를 듣는다. 철 따라 싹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세상 만물이 참으로 고맙다.
내 고향 진주 35페이지. 진주 남강변은 언제나 정취가 물씬하다. 촉석루 아래로 굽이쳐 흐르는 강물은 영국의 템스 강물보다 더 아름답다. 봄의 기운이 아지랑이로 피어오른다. 계절은 끊임없이 시절 인연에 따라 사람들의 마음을 넉넉하게 한다.
강변을 따라 늘어서 있는 푸른 나무들. 역사의 흔적을 자랑하는 촉석루. 언제 봐도 아름다운 내 고향 진주. 환희가 샘솟는다. 정의사회 37페이지. 서로가 서로를 아름답게 보셔요. 그렇게 하면 모두가 밝아지는 것이죠. 자신이 아름답다고 느끼세요. 그러면 다른 사람 모두가 아름다워 보이죠. 자신이 높은 인격체라고 믿으세요. 그러면 다른 사람도 인격체로 보여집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사는 세상 아름다워집니다. 정의사회가 됩니다. 우리 모두 최고가 되어집니다.
차를 마시면 39페이지. 혼자서 조용히 차를 마시면 진정한 나를 찾는 시간이 된다. 세상사 나름대로 사연도 많지만은 혼자서 조용히 차를 마시면 조금씩 욕심도 버려지고 밝아지는 나의 마음. 혼자서 조용히 차를 마시면 다가오는 노여움도 멀리 사라져간다. 혼자서 조용히 차를 마시면 언제나 은은한 미소로 오래 참고 기다리는 법을 배운다.
새로운 천년을 향해 40페이지. 새로운 천년을 향해 땅이 빛을 받으니 우리는 여기에 한 그루의 차나무를 심습니다. 새로운 천년을 향해 하늘이 파랗게 열리고 우리는 여기에 차향으로 겨레의 혼을 지킵니다.
덕유산에서 41페이지. 11월 산중의 날씨는 하루 중에도 몇 번이고 변한다. 아침엔 구름 한 개가 산골짜기로 휘몰고 지나간다. 한낮엔 가을 햇빛이 쨍쨍 대지에 내리쏟는다. 햇빛이 머물다 간 자리 어둠이 내리면 그 뒤로 빠져나온 차가운 공기는 바람으로 흩어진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우두둑 떨어져 내리는 한 줄기 소나기는 겨울의 낙엽 속에 묻는다. 산은 변화무쌍하다. 나는 크고 웅장한 벽돌집을 바라보고 산 꼭지에서 휘몰고 내려오는 살얼음 바람을 안으며 산사의 오솔길을 올라간다. 산산조각으로 흩어진 구름들이 별들 사이로 지나가고 스무날 조각달이 구름 속에서 깊은 잠에 취해 있다. 별 따라 구름 따라 숙소 앞에서 잠깐 멈춰 있는 동안 숲속에서 들려오는 벌레들의 합창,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골짜기로 흘러내리는 물소리, 오묘한 자연의 소리로 아름다운 정감을 준다. 지나간 여름, 장대 같은 비는 엿가락같이 녹아내린 아스팔트 길을 식히고 싱싱하고 푸르던 녹음은 빗속에서 고개를 숙였다. 이제 여름의 마지막을 향해 잎새들은 서서히 노란색으로 땅속 깊이 잠적한다. 새롭게 태어남을 준비하는.
5월 사랑 43페이지. 찬란한 햇빛, 나뭇가지의 연분홍 향이 온 우주에 감돌고 연두색 빛깔을 한 화살나무가 5월을 맑고 싱그럽게 하는구나. 아, 축복의 달. 하늘이 푸르게 열리고 옅게 퍼져간 새털구름 한가롭네. 5월의 한나절, 꽃들이 나뭇가지 사이에서 웃고 있다. 온 세상 모두 5월의 사랑이어라.
산에서 살고 싶네. 44페이지. 산이 좋아 산을 바라보니 산이 산을 등에 업고 하루를 그렇게 서 있다. 산이 좋아 산에서 생각한다. 산이 산을 바라보며 하루 내내 그렇게 살고 싶어 한다. 산이 산새를 부르고 산이 나무들을 안아서 품에 가득하다.
그러고는 태고적 이야기로 속삭인다. 태양도 바람도 구름도 이끼도 그들은 모두 소중한 것임을. 산이 좋아 산에서 생각하고 산에서 살고 싶다. 세상 만사 산과 같이 살고 싶다.
덕유산 46페이지. 초여름의 햇살과 솔바람 소리, 억겁의 세월이 물든 바위 틈새로 살아있는 하늘나리꽃, 숲속의 두견새 소리 정겹다. 비단같이 휘감은 햇살, 산철쭉 분홍빛 산자락을 덮고 5월에야 덕유산은 살아 움직인다. 흙에서 솟아오른 초록의 기둥, 환희의 빛으로 가득하다. 맑은 바람이 수채화로 다가서고 금빛으로 채색된 꽃들은 환한 웃음이 된다. 기운찬 덕유산, 은바녹저로다. 낭독자 윌리엄, 천송, 가마솥, 슬아, 범. 이상 5인이 들려드렸습니다.